반드시 풀어야 할 핵심 기출 백선, 오늘 교화 프로그램에 관한 문제 보겠습니다. 주로 임의교정과 강행법규들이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현행법상 교정 교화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교화 프로그램의 종류 및 내용에 필요한 사항은 뭐예요? 교화법이에요. 법무부령으로 정합니다. 대통령령이 아니라 법무부령이다. 교화 프로그램의 종류는 뭐야? 문화, 문제, 가족관계 회복 프로그램, 교화 상담. 그래서 가족관계 회복 프로그램은 뭐예요? 주로 5명들 가족 해가지고 같이 하는 거죠. 뭐 필요하면은 뭡니까? 교도관 회의를 거쳐서 인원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화 상담은 뭐야? 고충 상담을 하는 거고요. 문제행동 예방 프로그램은 뭐예요? 심리 측정 프로그램 같은 걸 하는 거고요. 문화 프로그램은 영화나 독서 감상 같은 거 하는 거죠. 소장은 답은 2번이네요. 소장은 수형자의 정서함양을 위해서 필요하다 인정하는 경우에는 연극, 영화관람, 체육행사, 문화예술활동을 할 수 있다. 이걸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소장은 수형자의 교정교화에서 상담, 심리치료, 그 밖의 교화를 실시하여야 한다. 그래서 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가 됩니다. 그래서 임의법규와 뭡니까? 강행법규 구별해서 정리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헷갈리니까 여러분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